출발.
아이언맨 같아.
아이언맨! 너 그럼 모쏠로 살아야 돼. 야, 아빠 이 정도 하는데도 어? 못한다고 꾸지람 받는데.
저 차 못 나가겠네 오늘.
지금 꿈을 위한 시간 하고 있잖아.
아.
적성검사. 너가 지금 예술형이 나왔어.
아.
너 예술 쪽에 관심이 있었구나. 뉴텔라로 쿠키 만들어?
몇 번 만들어?
음, 나중에 다 만들고 사진 하나 찍어줘.
딱 됐어. 이렇게 식히래.
오, 먹어봐.
음, 깔려 그냥. 잘 됐어. 맛있어. 실패작 아니야.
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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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뜨겁다. 다 먹어야지.
괜찮아? 사이좋게 잘 지내고 안녕.
아빠 빠빠이.
야, 덥다. 가서 에어컨 빨리 틀어줘야겠네. 애들 오늘 쪄 죽겠다, 쪄 죽겠어. 안녕. 여기는 인터넷 학습실. 여기는 당구장입니다. 여기는 탁구장입니다. 여기는 애들이 제일 좋아하는 헬스장입니다. 애들이 제일 좋아하는 헬스장. 안녕. 어, 에어컨 틀어줄게. 어, 어, 어. 날씨가 너무 더운 관계로 지금 에어컨 작동할 수 있, 있게 켜놨습니다. 어, 호실에 있는 학생들은 창문 닫고 호실문 닫고 에어컨 작동하기 바랍니다. 패션 테러리스트.
뭐래, 아빠가 더. 이거랑 이거랑 지금 색깔이 맞다고 생각해요?
응.
안 맞아. 아니야. 귀여워.
캠핑 가서 먹을 거 사자.
우와, 맛있겠다.
야, 그런 거 먹지도 않잖아.
플러스 원. 아니야, 먹어. 나 말고.
너 먹을 거야?
나 먹어. 이게 나 이거 먹고 싶어.
왜, 너 지금 배고프다 그러더니.
아니 이거 이거 그거야. 내가 나랑 하민이가 좋아하는 거야.
이거 원 플러스 원이야.
그래, 그럼 두 개 하자. 아, 해 먹을 거야. 이건 집에서 먹을 거야. 집에서. 왜? 젤리 이런 건 들고 가야지, 가야지.
너 오늘 왜 그러냐, 갑자기?
콜라 맛이 나왔어. 이건 먹어야 돼.
무섭다, 난. 난 네가 무섭다.
이거, 이거랑 이것도 살까? 맛있잖아. 이건 맛있는 거잖아. 네 개.
이거 사실 남아도 아빠가 먹을 거잖아. 알로에를 사, 알로에.
알레 안 먹을 것 같아.
나 먹어. 나 먹는다니까?
놀러 가서?
집에서. 나 알로에 먹고 싶어. 이게 지금
이게 맞아?
맞아, 맞아.
이거 과자 여기서 골라.
끓여먹으면 맞아. 썬칩은 많이 있으면 돼.
열한 개 사야 돼.
이거 사서 초코맛. 아, 이거 내가 알아. 이거 예원이 좋아해. 나도 좋아하고.
예은이 안 먹어. 예은이
아니야, 내가 알아. 이거 예원이 좋아하는 거 알아. 아빠 알아? 아빠 예원이 아냐고.
모르겠다. 뭔가 멘붕이 왔어, 너 때문에.
틱톡 젤리 살 거면 네 개를 사야 되나? 다섯 개를 사야 되나?
왜?
애들도 줘야 될 거 아니야. 나만 먹어?
뜯어서 나눠 먹으면 되지, 한 개로. 인당 한 개씩은 안 먹, 안 먹어도 되지.
아니야, 하나.
무서운 사람이네.
이거 사.
오리지널?
묶음으로 사. 두 개 사, 두 개. 아, 나 이거 좋아해. 이제 집에서 또, 집에서 먹게. 세 개 사라 그런 거야. 지금 마, 막은 거야.
포카칩도 있어.
나는 포테토 칩이 더 좋아. 어, 콩나물
취향이 확실하군요. 너무.
아니, 아니, 아니. 집에서도 먹어도 되잖아.
엄마, 엄마 왔으면 기절할 것 같은데? 너 지금 배고파서 그런 거 아니야?
내, 아니, 나 집에서도 먹는다니까? 아니, 아니, 아니. 그래서 내가 밥을 사줘.
좀, 좀 자제를 해.
나 카프리썬은 이 정글 맛이 너무 궁금하네.
어. 괜히 도전하지 마.
아니야, 원래 이렇게 다 섞여져 있는 게 맛있어.
확실해?
아, 확실히. 맛있으니까 냈겠지.
망해서 좀.
아니야, 아니야. 원래 섞여서 맛있어. 그래서 이거 봐봐. 이거 오렌지 망고가 맛있는 거야. 섞여 있어가지고. 이거 다 섞여 있잖아. 얼마나 맛있겠어. 내가 먹을래.
오늘 엄마가 안 와가지고 조금 힘드네.
아주 든든하네, 많이 사니까.
간단하게 캠핑을 떠납니다. 캠핑을 떠나봅시다.
당신 그때 애들하고 이박 삼 일 갈 때는 이거부터 했어?
전기가 안 나오니까 선풍기 같은 건 못 챙기지.
오히려 그게 더 심플했겠네? 꺼내지 않고 갖다 쓰는 거 아니야.
이거 다 놔둬, 거기다.
항상 여유 없을 때 사람을 쪼는 게 있어. 여러모로 짜. 이런저런 당신의 합리적인 어떤 사고와 이유로. 그러면 내가 너무 피곤해.
오늘은
오늘 너무 <laughs> 마음에 들어. 오늘 아주 행복했어 나.
어떤 점이?
일단 당신 여유가 있고 일단은 돈에 얽매이지 않고 쿨하게 얘기해서 너무 깜짝 놀랐고 나는 너무 놀라웠어. 이럴 사람이 아닌데 여유가 생긴 거야. 얼른 가서 비 맞고 하고서 목욕하면 되지. 뭐, 뭐 보통 이런 식이었을 거라고. 지금까지 당신은 그랬거든. 솔직히.
근데 밥을 먹으러 십오만 원을 쓰겠대.
미안하네.
그것도 영혼으로 여기면서. 내가 그 말은 너무 좋은 말이긴 한데 당신이 지금까지 보여주지 못한 모습이야. 그리고 당신처럼 그렇게 하니까 내가 중간에서
평소에 당신이 하던 일을 뺏어갔어?
뭐래.
<laughs> 맞잖아.
<laughs>
직업을 잃어버린 듯한 느낌이야?
뭐래.
<laughs> 이 대목에서 내가 화내야 되는데, 어, 남편이 대신, 남편이 화내고 있고, 이 비가 와가지고 캠핑 장소, 캠핑 취소를 내가 해야 되는 건데 남편이 취소해야 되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그래서 좀 뭔가 내 자리를 잃어버린 것 같아?
음.
저 이렇게 돌아. 아 진짜 그거 왜 끼냐고.
뭐였지?
예언이가 그거 그건 줄 알았대.
Start recording.
모기 막 퇴치되는 그런 건.
맞아, 모기 채취되는 거야.
여름철인 만큼 더 위생에 신경 써주세요.
네.
예.